땅 위에 핀 눈부신 태양의 꽃, 해바라기 사이를 걸으며 꽃처럼 아름다운 시를 짓는 한 남자가 있다.
내게 꽃 한 송이 주니 왜 이리도 피어나는 게 많은지. 저는 사랑하는 사람한테 꽃 선물을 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사랑하는 사람한테 꽃을 그렇게 많은 다발도 필요 없는 것 같아요. 한 송이만 줘도 그 사람에게서 피어나는 웃음꽃, 그리고 행복한 느낌, 그리고 또 우리 둘 사이에서도 그렇게 또 사랑과 웃음이 또 피어나죠. 작은 행동 하나에도 아주 작은 선물 하나를 줄지언정 진심을 가득 담는 일처럼요. 그렇게 진심을 담은 글도 쓰고 싶어요. 짧은 글이라도 정말 진심을 담은 글이요.
장황한 백마디 말보다 가슴에 와닿는 한 줄의 글, 진심이 담긴 그의 청춘 한 줄을 소개합니다. 춘천시 후평동의 한 오피스텔. 다른 방들은 다 출근하고 비어있을 시간이지만 그는 아직 집에 있다.
지금 이 시간이면 보통 이제 다른 분들은 이제 직장에 다니고 아니면 학교에 다니고 이럴 시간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시간을 좀 많이 활용하는 편이에요. 이제 보통 글 쓸 때 영감은 제가 이제 활동하는 시간, 저도 이제 일을 하거나 아니면은 밤이나 새벽에 또 많이 떠오르는 편인데요. 그럴 때는 이제 핸드폰으로 중간중간 메모를 조금씩 해놓고 이제 이렇게 시간이 날 때 컴퓨터로 이제 다시 한번 생각 정리하면서 이제 문서 작업을 이제 하고 그러는 경우가 많아요.
휴대전화 속에 가득한 메모와 노트북 속에 가득한 습작들. 아직은 꽃다발로 묶지 못한 송이송이의 글들을 쌓으며 그는 일 인 출판이라는 소중한 꿈을 키우고 있다. 살다 보니 어느새 옷걸이가 되어버린 철봉. 좁은 집안 구석구석을 채운 살림살이들. 삼 년 전 부모님으로부터 독립한 청년의 삶은 이 자취방처럼 아직 완성되진 않았지만 갖출 건 다 갖추고 있다. 빨래부터 설거지까지 이젠 익숙해진 오피스텔 생활.
근데 처음에는 여기에서 이렇게까지 오래 있을 줄은 몰랐어요. 이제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일을 더 먼 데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또 그냥 뭐 이사를 가게 될 수도 있고 이런저런 일들이 있을 줄 알았는데 어쩌다 보니까 여기에 진짜 정이 쌓일 만큼 계속 오래 있게 됐어요. 이제 또 차도 생기면서 이제는 좀 먼 거리가 돼도 이제 이사 가기보다는 그냥 차 끌고 그냥 출퇴근하기도 됐고, 이제는 또 한 달 전부터 식구가 또 한 명 생겼으니까 아무래도 당분간은 또 계속 여기서 이제 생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새 식구가 누군가 했더니 바로 요 녀석. 한여름에 구조해서 이름도 한여름이다. 길에서 험난한 생활을 하던 유기묘였지만 동희 씨 덕분에 실내 화장실에 도자기 밥그릇에 물고 뜯을 놀잇감까지 풀옵션 오피스텔 냥이로 신분 급상승. 서로에게 외로움을 달래주는 소중한 친구가 되어주고 있다.
잘 먹네. 확실히 책임감이 생기죠. 제가 사실은 좀 많이 게으른 편인데요. 이 친구 덕분에 오히려 저도 더 부지런해지고, 제가 일어나서 챙겨줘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리고 절대로 가벼운 마음으로 이 친구를 데려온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삶의 어떤 동기부여가 좀 더 된다고 할까요? 그 제가 좀 더 열심히 살아야 할 이유가 하나 생긴 셈이죠.
어릴 적부터 시와 그림의 두각을 보였던 동희 씨. 그는 자연스럽게 문학 청년으로 성장했고 여느 이십 대들이 그렇듯 사랑의 기쁨과 이별의 아픔을 겪었다. 이런 삶의 빛과 그림자가 곧 창작의 양분이 되어준 것. 작가 지망생답게 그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는 서점이다. 책을 좋아하시는 부모님의 영향으로 동희 씨 역시 늘 책과 가깝게 지내며 성장했다. 박준 시인, 이병률 시인, 한강 작가. 존경하는 작가의 책을 만날 땐 꼭 선배의 조언을 얻는 기분이다.
어, 서점을 찾는 일은 저한테는 사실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일이에요. 저는 제가 작가를 꿈꾸기 전부터도 서점에서 시간 보내는 걸 좀 많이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서점에 오면 또 책 냄새가 또 나잖아요. 서점만의 냄새. 그리고 새 책을 펼쳤을 때 나는 냄새도 있고, 그런 어떤 익숙하면서도 편안한 향기를 맡으면서 제가 좋아하는 글들을 찾아서 읽는 거죠. 어, 많은 글들을 읽으면서 오히려 저도 영감을 받기도 하고 자극도 되고, 언젠가는 내가 쓴 글도 이 넓은 공간 한가운데 한편으로 이제 꽂혀지지 않을까.
춘천시 신북읍의 한 카페. 오후가 되면 동희 씨는 바리스타로 변신한다. 카페 근무 경력만 이 년. 컴퓨터 키보드만 두드릴 줄 알았는데 커피 머신을 다루는 손길도 무척 능숙하다.
독립해서 이제 혼자서 이제 삶을 꾸려나가려면 아무래도 이제 현대 사회에서는 이제 일을 해야겠죠, 당연히. 그래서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일을 좀 찾고 싶었어요. 그래서 뭐 정말 뭐 여러 가지 직종에서 다양한 일을 해봤는데, 어, 저는 아무래도 사람들이랑 많이 소통하고 이제 서로 이제 상호 교류할 수 있는 일이 좀 잘 맞더라고요. 그게 저한테 어떤 작가로서 이제 그 공감 능력이나 아니면은 그런 감수성, 뭐 영감 이런 것들을 얻는 데에도 좀 도움이 많이 되고요.
한가한 시간을 틈타 친구가 찾아왔다. 고등학생 때부터 절친인 범준 씨.
고등학교 때 굉장히 좀 특이한 친구였어요. 이 친구가 난로부장을 맡았었는데 난로부장 했을 때부터 뭔가 남들과 다른 행동을 많이 보이긴 했죠. 좀 특이한. <laughs> 그러면서 이제 그것뿐만 아니고 이 친구가 아이큐 테스트를 했었는데 아이큐가 우리 반에, 저희 반에서 거의 최상위권이었어요. 그러면 예, 그런 것도 있고 뭔가 예술적인 측면에서도 그림도 잘 그리고 되게 이야기를 재밌게 풀어나가는 어, 그런 능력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국어 선생님께서도 굉장히 좋아하시고 어, 이 친구 발표하는 거를 반 친구들이 다 듣고 싶어하고 그럴 정도로 어, 뭔가 이야기를 풀어나가고 얘기하는데 소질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틈틈이 꽃밭을 산책하며 감수성을 충전하는 동희 씨. 올해도 열심히 달려오다 보니 어느새 여름의 끝이 보인다. 작별 인사를 준비하는 해바라기들 사이로 시나브로 다가오는 가을. 예정된 이별이 아쉽지만 가을이 오고 겨울이 와야 비로소 새 봄도 맞이할 수 있다는 사실. 꽃과 청춘이 아름다운 건 영원하지 않아서일 것이다.
여름에 그토록 찬란했던 해바라기 꽃들도 계절이 바뀌니까 시들어가네요. 분명 저의 청춘도 그럴 테죠. 이 시간은 계속 흐르고 계절도 무수하게 바뀔 테고 저도 나이가 들어가겠죠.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라틴어인데요. 카르페디엠 그리고 메멘토모리. 각각의 뜻은 오늘에 충실하자와 자신의 죽음을 기억하라. 그 두 가지를 항상 마음에 새기고 살아요. 비록 지금 여름 해바라기들은 찬란했던 그 빛을 잃어가지만 그 모습을 봤던 우리들은 기억하잖아요. 해바라기의 아름다웠던 모습들을.
저도 그렇게 찬란하게 매 순간 최선을 다해서 살고, 그러면서 또한 제 주변에서 찬란하게 살아가고 있는 젊은 청춘들을 제가 또 알아봐주고 기억해주고 싶어요.
번데기에서 벗어나 이제 막 펼친 날개로 세상을 자유롭게 날아다닐 나이. 너무 넓어 어디로 날아가야 할지 막막하기도 하지만 수많은 방황과 고뇌를 양분 삼아 청춘의 꿈은 성장한다. 한여름에 찬란하게 꽃피운 해바라기처럼 짧지만 인생에서 가장 눈부시게 빛나는 청춘의 계절. 지금의 힘든 순간들을 딛고 더 밝은 내일을 열어가는 미래의 작가 한동희 씨의 청춘을 응원합니다.